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자, 오늘 함께 보실 종목은 카이토 코인입니다. 자, 카이토 코인이 오늘 장중에 마이너스 칠 퍼센트 그리고 위로는 플러스 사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면서 자, 위아래로 좀 많이 흔들어 주고 있습니다. 자, 현재는 저점 매수가 강력히 유입이 되면서 양봉으로 일단, 어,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어, 굉장히 좀 인상적인 부분은, 어, 어제 비트코인이 지금 급등에 따른 피로감으로 오늘 많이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이 지금 많이 하방 압박을 받고 있는데, 자, 지금 현재 시점 기준으로 해서 총 네 가지 코인만 양봉을 그리고 있죠. 자, 그래서 이 중에서도 카이트코인이 지금 많은 상승력을 좀 보이고 있는데, 자, 거래대금도 지금 많이 지금 나와주고 있습니다. 천이백오십억 원이죠. 자, 그만큼 자, 시장에 관심이 좀 많이 쏠리고 있는 코인이고, 또 이 카이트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전부터 계속 영상을 찍어 올려드렸습니다. 자, 지난 이 주 전에도 천육백십 원대에서 최소 백 퍼센트 수익 전망이다. 절대 놓쳐서는 안 되신다라고 좀 언급을 드리면서 영상 올려드렸는데, 자, 바로 요때 구간이었었죠. 벌써 최근 고가까지 팔십육 퍼센트 거의 두 배 가까운 수익률을 좀 달성하고 계십니다. 자, 아직까지 갈 길이 멉니다. 자, 현재 신고가가 삼천육백 원 정도가 되는데, 자, 이 구간을 이제 넘어서게 되면은 그 위로는 매물대 자체가 아예 없습니다. 자, 보통 평균적으로 이 신고가를 달성하게 되면은 플러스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어, 앞으로 한 오천 원 정도, 보수적으로 오천 원 정도까지 목표가를 삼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앞으로도 지금 현재 당장 들어가신다 하더라도 한 두 배 정도의 수익 구간은 아직까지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절대 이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되시는 부분이고, 어, 다만 카이트코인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아직 좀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육천사백억대인데, 자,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고래 세력들이 완전히 장악을 했다라는 걸 의미를 합니다. 자, 이것은 장단점이 있습니다. 자, 우선 고래 세력들이 언제라도 랠리를 펼쳐갈 수 있지만, 우리 개인들의 지금 이 추격 매수가 많이 쌓이게 되면은 언제라도 개미털기를 하면서 랠리를 펼쳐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변동성에도 우리가 충분히 대비를 해줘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절대 기준 없이 아무 구간이나 들어가지 마시고 안전한 구간, 구간별로 함께 공략해 나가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에 따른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은 제가 무료 텔레그램방 통해서 여러분께 실시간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함께 동참해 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리겠고요. 어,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무료 텔레그램방 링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카이트코인에 대한 실시간 자료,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대내외적인 이슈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면서 수익으로 연결시킬 수 있는지 이런 모든 부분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텔레그램방에 계신 음, 기존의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어떻게 이런 관리 받고 계시는지 여러분 지켜만 보셔도 괜찮습니다. 많은 도움 되시고 공부도 많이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저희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시면 제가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주제로 해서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목차 내용 간단히 보시면 기본편부터 시작을 해서 보조지표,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지표 등 우리가 기초부터 탄탄히 할 수 있는 내역들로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차트 분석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보조 지표들을 우리가 어떻게 활용을 하면서 보다 수익을 극대화를 시킬 수 있는지, 이런 모든 부분들이 쉽게 쉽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백오십 페이지 정도로 넉넉히 구성이 되어 있고요. 하루에 여러분 십 분 정도만 꾸준히 보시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보시다 보면은 그동안 차트 속에서 안 보이던 것들, 우리가 놓치던 것들을 새롭게 발견하게 되실 거고요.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되고 매도를 해야 되는지, 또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하는 것인지, 이런 개념들을 잡아나가게 되면서 코인 투자가 정말 쉬운 거구나, 그리고 굉장히 흥미를 좀 많이 찾, 어, 찾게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이런 것들을 토대로 해서 우리가 최소한 잃지 않는 투자를 할 수 있게 되는데, 자, 투자에서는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수익을 내는 건 그 다음 문제입니다. 우리가 정말 고생해서 만들어낸 소중한 원금을 지켜내야만 수익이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루 십 분 정도 꾸준히 보시면 여러분 최소 중급 정도까지는 실력이 무럭무럭 올라올 거니까 이 부분 모두 다 챙겨보시길 바라겠고요. 현재 텔레그램방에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다가 나는 잘 모르겠다, 잘 이해가 안 된다 하는 부분이 있으시면은 언제라도 저희 텔레그램방 통해서 문의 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답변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카이토 코인뿐만이 아니고 혹시라도 물려있는 종목 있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개인 무료 상담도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카이토 코인으로 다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우선 카이토 코인 최, 어, 지난 이월 달에 이 무브먼트 코인의 부정행위 의혹이 있었던 이 마켓 메이커와 계약을 했다가 일주일 만에 해지를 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 아래 내용입니다. 바로 카이토 재단은 토큰 공개 이벤트 이후에 단 한 개의 카이토도 매도하지 않았고 오히려 buyback을 통해서 매수 중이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이게 바로 어, 지난 십오일자 기사입니다. 이 buyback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강력한 호재입니다. 바로 자사주 매입이죠. 자사주 매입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시장에 유통돼, 어, 유통되고 있는 이 코인을 이제 이 기업에서 사들여서 이것을 결국 소각으로 이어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소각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바로 이제 불태워 없앤다, 사라진다라는 뜻이죠. 시장의 유통량을 계속 감소를 시키면서 희소 가치를 올리게 되고 가격 급등으로 이어지게 되는 굉장히 강력한 호재인 거죠. 이 카이토의 설립자가 이 전략적으로 이 카이토를 이제 buyback을 하고 있고 바로 alignment를 이제 목표로 삼는다라고 좀 밝혔는데, alignment라고 하는 것은 이 시스템 내에서 다양한 참여자의 행동이 공동의 이익으로 귀결되도록 하는 incentive alignment를 의미를 합니다. 자, 쉽게 말해 이제 주주 환원 정책을 의미를 한 바이죠. 자, 바이백, 소각이라고 하는 이 호재를 통해서 이 결국 이 이익을 주주들에게 다시 되돌려주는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설립자가 굉장히 지금 건강한 그런 어, 성품을 갖고 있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고, 어, 굉장히 지금 건전한 그런 기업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만큼 이제 충성도도 굉장히 강력한, 어, 강력한 코인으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앞으로 이제 성장 잠재력이 굉장히 많은 그런 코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더욱더 집중을 해줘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이제 급등하는 과정에서 이 이평선, 단기 이평선들이 현재 이격을, 이격이 좀 벌어졌는데, 자, 이제 기간 조정을 통해서 이제 수렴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로는 이십 일, 육십 일 이평선 등 모든 대부분의 이평선들이 지금 정배열을 만들어 놓은 상태이죠. 자, 보통 급등 흐름은 이런 정배열이 완성된 이후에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당장이라도 지금 급등 랠리는 펼쳐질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코인을 절대 놓쳐서는 안 되신다 말씀드립니다. 자, 다만 아직까지 이 박스권 장세 안에 좀 갇혀 있고 또 코인의 특성상 변동성이 굉장히 크게 크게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 기준 없이 아무 구간이나 들어가서는 안 되시고 우리 안전한 구간 구간별로 함께 공략해 나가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에 따른 매수 타점, 매수 타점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번은 제가 무료, 어, 무료 텔레그램방 통해서 여러분께 실시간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함께 동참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텔레그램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전 텔레그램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